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새로운 시작을 할 때 우리는 또 새로운 직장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도전 앞에 설 때에 우리는 기대감과 동시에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에스라 1장에서 3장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시작의 이야기입니다. 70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출발의 은혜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용기를 배우는 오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에스라 1장에서 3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새로운 시작과 회복의 과정을 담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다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돌아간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된 상태였고 성전 또한 무너진 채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며 성전을 재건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출발을 믿고 순종할 때에 회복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인 에스라 1장에서 3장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교훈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새 출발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 1장을 보게 되면 바벨론을 정복한 고레스 왕이 한 가지 특별한 명령을 내립니다. 에스라 1장 2절인데요. 고레스 왕은 이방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고 성전을 다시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년 동안 포로로 살면서 고향으로 돌아갈 소망을 거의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약속하신 때가 되자 기적적으로 길을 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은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때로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끝이야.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고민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설령 우리가 큰 실패를 경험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시 일어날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도 새로운 출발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에스라 2장을 보게 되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돌아갔을 때 예루살렘은 어떤 상태였을까요? 이미 70년 동안 황폐해졌고 성벽도 성전도 완전히 무너진 폐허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어려운 길을 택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막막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돌아가기로 결단했고 그 믿음의 걸음 위에 하나님의 회복이 시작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믿음의 결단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어렵더라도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놀라운 회복을 이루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예배할 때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집을 짓는 것도 성벽을 세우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에스라 3장 3절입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성전 기초가 완성되었을 때 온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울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성전을 다 완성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는 사실을 먼저 선포하며 찬양했습니다. 우리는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해결된 후가 아니라 먼저 예배할 때 회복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선하시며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라 1장에서 3장까지 말씀 중에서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은 바로 이 구절입니다. 에스라 3장 11절 말씀인데요. 찬양으로 화답하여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이 말씀은 무너진 성전의 기초를 놓으며 찬양하는 백성들의 고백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기 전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인자하시다는 사실을 먼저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힘든 순간을 겪을 때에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먼저 예배하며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또 우리가 과거의 아픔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출발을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역사하시며 무엇보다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새로운 출발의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에스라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새로운 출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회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